안녕하세요. AhnLab 이준욱입니다. 이번 강연에서는 특수목적 시스템 보안을 위한 AhnLab EPS 제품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특수목적 시스템을 대상으로 하는 보안 위협과 특수목적 시스템 운영 환경에 따른 보안 요구사항을 알아보고요. 마지막으로 AhnLab EPS 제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언론을 통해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ICS에 대한 피해 사례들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2010년에 이란 원자력 시설의 스턱스넷 감염부터 2018년 대만의 반도체 업체, 그리고 2019년 노르웨이 알루미늄 공장이 악성 코드로 인해 설비 가동이 중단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ICS뿐만 아니라 POS를 타깃으로 하는 피해 사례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국내의 경우 2018년에 약 10만 대의 POS 시스템이 마비되는 사건이 있었고, 해외의 경우도 2013년 타깃사를 비롯해 2018년 미국 유명 백화점인 Saks Fifth Avenue의 POS 단말기가 악성 코드에 감염되어 500만 건의 신용카드 정보가 유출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ICS 및 POS 시스템과 같은 특수목적 시스템을 대상으로 하는 보안 위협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면 이런 특수목적 시스템의 운영 환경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특수목적 시스템은 업무용 PC와는 달리 제한된 애플리케이션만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저사양 장비로 인해 시스템 자원이 제한되어 있는 경우도 많고요. 또 사용자의 편의성보다는 가용성이 우선인 환경입니다. 실제 특수목적 시스템을 운영하는 담당자분들의 요구사항을 들어보면 가용성이 우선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악성 코드나 보안사고로 인해 가동이 중단되지 않고 24시간 운영이 가능해야 한다는 요구사항이 있었고요. 또 정해진 프로그램만 사용할 수 있게 해달라는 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 특수목적 시스템 운영에 필요한 프로그램만 실행이 가능하고 불필요한 프로그램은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경량화된 보안 솔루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특수목적 시스템의 경우 노후화된 장비들이 많아 보안 솔루션이 시스템 리소스를 많이 점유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합관리에 대한 요구사항이었습니다. 대부분의 고객사들이 부서별로 담당하는 장비들만 관리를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어떤 장비들이 운영되고 있는지 파악이 불가한 상황이었습니다.
AhnLab에서는 고객사들의 이런 요구사항들을 반영하여 AhnLab EPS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AhnLab EPS는 화이트리스트 기반의 애플리케이션 제어 솔루션입니다. 허용된 프로그램만 실행이 가능하고 허용되지 않은 프로그램은 실행을 차단하여 악성 코드의 실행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악성 코드 탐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 별도 백신 제품의 설치가 불필요합니다. 또한 USB나 블루투스와 같은 매체 제어 기능과 IP 포트 기반의 방화벽 기능을 제공하여 비허가 행위를 차단할 수 있고요. EPS는 초경량 솔루션으로 시스템 리소스 사용을 최소화하여 특수목적 시스템 운영의 영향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통합관리 콘솔을 제공하여 전체 장비들을 중앙에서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AhnLab EPS의 특장점 중 하나는 하이브리드 형태로 악성 코드를 대응한다는 것입니다. 악성 코드 탐지 엔진이 단말이 아닌 서버에 위치하고 있어 잦은 엔진 업데이트 및 악성 코드 검사로 인한 단말의 부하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에이전트에서 파일에 대한 DNA 값만 추출하여 서버에 query를 하면 서버에서 악성 파일 여부를 분석하여 결과를 에이전트에 전달하는 방식으로 동작을 합니다. 이러한 악성 코드 탐지 기능으로 인해 악성 코드가 화이트리스트에 등록되는 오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 EPS는 차별화된 화이트리스트를 제공합니다. EPS에서는 lock mode 변경 시 시스템 내의 모든 실행 파일을 검사하여 악성 코드가 아닌 정상 파일에 대해서 자동으로 화이트리스트로 등록합니다. 따라서 관리자가 별도의 화이트리스트를 작성할 필요가 없습니다. OS 패치나 애플리케이션 업데이트 후에도 lock mode로 변경하면 자동으로 화이트리스트가 생성되기 때문에 관리자의 업무 부하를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lockdown 기능입니다. EPS 에이전트를 lock mode로 운영 시 현재 시스템 내에 있는 PE 파일이 변경되거나 삭제되는 것을 차단하고 또 새로운 PE 파일이 생성되는 것을 차단하여 시스템을 lockdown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특수목적 시스템에 악성 코드가 유입되는 것을 원천적으로 차단하여 단말을 안전한 상태로 계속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체 제어 기능입니다. EPS는 USB나 블루투스, CD, DVD 드라이브, 네트워크 어댑터 등 다양한 매체 제어 기능을 제공하여 악성 코드 유입 경로를 사전에 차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세스, IP, 포트 기반의 방화벽 기능을 제공하여 업무에 필요한 통신만 허용함으로써 악성 코드의 유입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AhnLab EPS는 다양한 환경에 적용이 가능한데요. 특수목적 시스템의 운영 환경을 보면 네트워크에 연결된 Windows 단말과 리눅스 단말이 존재하고 메인 단말 하위로 서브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서브 시스템들은 메인 단말과의 통신만 가능하고 외부 네트워크와는 통신이 불가한 형태입니다. 또 아예 네트워크에 연결되지 않은 상태로 독립적으로 운영되는 단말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외부 네트워크와 통신이 가능한 Windows와 리눅스 단말은 AhnLab EPS 제품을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고, 외부 네트워크와 통신이 불가한 서브 시스템들과 네트워크에 연결되지 않은 독립운영 단말은 EPS standalone 제품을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AhnLab EPS는 다양한 특수 목적 시스템에 최적화된 보안 솔루션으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자동차 등의 생산 설비 분야와 POS와 같은 금융 분야, 그리고 의료 분야와 공공 기반 시설 등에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